유튜브 멤버십 볼린저밴드 나만 보는 방법. 볼린저밴드를 활용해서 어떤 자리에서 주가가 반등할 수 있는지 이 영상에서는 딱 두 개의 종목을 보여드렸습니다. 한 종목은 타점을 잡고 상한가 캔들이 발생을 했고, 나머지 한 종목, 나머지 한 종목도 오늘자에서 상한가 캔들이 발생을 했습니다. 볼린저밴드를 이용해서 어떻게 주가의 흐름을 잡아낼 수 있는지 아주 간단한 방법으로 공부를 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었던 두 종목 모두 상한가를 갔어요. 지지, 이탈, 저항, 돌파. 이때도 멤버십에 영상을 올려드렸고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왔습니다. 모이는 자리 넘어갈 때는 집중을 해주는 것이 좋고, 특히 이 라인은 상당히 중요합니다. 저항을 받고 있고, 자, 밑에서는 잡아주면서 넘어갈 때 상승했던 주가 저항에 걸려서 고점 찍고 내려올 때, 아, 이공육공. 그럼 그 다음 자리에서 기다려본다. 제가 체크해드린 선에서 저점을 찍고 올라갈 때는 매수 관점. 이 캔들에서 설명을 드렸는데 현재 저점을 잡아주고 있으니까 밑으로 빠질 때는 그 다음 자리에서 꼬리를 잡고 늦어도 잡아줬던 이 라인을 넘어갈 때는 매수 관점으로 볼 수 있습니다. 그럼 매수 타점과 손절선이 정해졌기 때문에 위쪽에서는 계속해서 상승을 즐길 수 있다. 수강생분들이 배웠던 내용들이 다 들어있는 공부하기 좋은 차트입니다. 저점 잡아줄 때부터 올라갈 때 저항 맞고 지켜주고 넘어갈 때 이공육공 샌드위치 공부했던 내용들 저항 맞고 넘어갈 때도 매수 관점. 이공육공이 아니더라도 이 캔들 중요 라인에서 코끼리 캔들이 만들어지면 이 캔들 위에서는 상승할 가능성이 높아진다. 잡아줬던 라인 추세 한번 찔러준 캔들 추세를 만들어주고 캔들부터 오 분봉 오일선. 어떤 기법을 따라가기보다는 주식은 단순하게 접근을 해서 포인트만 알고 있으면 됩니다. 누구나 다 아는 내용이지만 포인트를 딱 짚어줄 때, 아, 이거였네.
이 종목도 말씀을 드린 대로 흘러가고 있어요. 수많은 캔들 중에서 어떤 캔들이 중요할까? 짧은 단봉 캔들, 커다란 음봉 캔들, 캔들 하나하나가 다 중요하고 소중합니다. 하지만 우리가 특별히 관심을 가져야 되는 캔들이 존재를 합니다. 조금 더 중요한 위치에 들어와 있는 캔들, 이런 캔들이 만들어졌을 경우는 추가적으로 상승이 가능하기 때문에 빠지더라도 특정 기간까지는 관찰을 해보자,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죠. 자, 올라갈 때 저항체크, 자, 빠져야 되는데 빠지지 않고 넘어갈 때는 매수 관점, 여기는 겹치는 선상. 일단 조금 더 관심을 가져야 되는 캔들이 발생한 종목들, 그 다음에 어떤 캔들이 발생을 하고 어떤 흐름으로 진행이 될 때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야 되는지, 나에게 조금 더 유리한 위치가 어디인지 시나리오를 짜고 대응하는 부분들, 많은 사례들을 접하면서 공부할 수 있습니다. 그럼 추후에 이런 캔들이 발생을 했을 경우는 많은 사례를 접하고 공부를 했기 때문에 스스로 판단할 수 있겠죠. 기초 강의를 배운 다음 마무리는 멤버십. 누구나 다 알고 있다고 얘기를 하고 누구나 다 알 수 있겠지만 중요한 건 포인트를 잡아야 돼요. 아, 이거였네.